안녕하세요, 낀타장입니다.
안녕하십니까, 코털입니다.
아, 맞다, 코털이네.
바꿨잖아 이제.
<laughs> 오늘은 둘밖에 없습니다. 어디 갔는지 모르지?
모르지?
놀러 갔어?
어디로?
몰라.
나 좀 데리고 가지 씨. 나 안 데리고 가. <laughs>
너는 맨날 놀러 가잖아.
아, 아니야, 안 놀러가. 내가 저
자, 오늘은 이게 뭔지 소개해줘라.
고기?
네가.
고기?
아, 고기는 알아. 뭔 고기?
닭고기.
닭갈비입니다.
닭갈비. 닭갈비.
닭갈비입니다. 닭갈비. 자, 닭갈비를 덕국이만 했더니.
닭갈비. 어, 그지.
어떻게 먹을래?
맛있게 먹어봐야지.
<laughs> 예, 먹어보겠습니다.
알았어.
오늘은 쌈을 여러 종류를 준비를 했습니다. 너 이게 뭔지 알지 이거?
아, 이게 난 이제 먹었어.
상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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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시기, 거시기, 거시기.
어. 응. 응. 어?
<laughs> 이건 케일 같은데? 일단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.
알았는데 이제 먹었네. 응.
먹어야 돼.
알았던데.
아따, 딸딸 소리 시끄럽네.
그 농촌에 거시기잖아. 이거 좋아하는 사람이 많다니까? 응. 맛있네. 응. 알게.
딸딸이 소리 좋아하는 사람이 많다고?
응.
우리 그 딸딸이도 옛날 건데 고장 나갖고 내 삐려버렸는데.
고쳐.
아, 못 고쳐. 고친데 돈 너무 많이 들어가.
어딨어?
소망 옆에 있어.
어? 내가 고칠까?
너 고치지 아냐?
아니, 몰라.
너 기계치 아니야?
아, 맞아. 몰라. 모르면은 기술자 데려다가 고치면 되지.
아니야, 나 딸딸이 필요 없어.
얼마인데? 왜?
아니, 내가 쓸 일도 없어.
아, 맞아. 트랙터 있으니까? 아, 그렇지. 트랙터가 훨씬 크지, 좋지. 금지만 크니.
닭갈비 오래간만에 먹는 게 맛있다.
응.
야들야들하네.
나 이거 닭갈비 거의 가게에서 사 먹기만 했었는데.
아, 그래?
응. 아니요. 이 안피도 이렇게 먹여야 되는데 고기. 야, 고기 통 안 먹어가지고 약한 것 같아, 안피가.
안 피?
응. 그지?
잘 먹고 다니거든.
아니야. 먹는 게 부실해. 내가 같이 한번 밥 먹잖아.
응, 응.
부실해, 부실해. 많이, 많이 먹여야 돼, 고기가.
안패 지금 쌍목대하고 지금 연애하고 있지?
<laughs> 모르지. <laughs> 모르지.
<laughs> 네가 더 잘 알지.
아, 그건 몰라.
야, 김치 좋게 줘.
응. 뭔 김치야?
아니, 그대 무지 했는데 도대체 깨미랑.
입 빠져. <laughs> 깨면 입 빠져. 조심해야 그거.
코털님 이에 엄청 민감하시군요.
어.
아, 오래간만에 닭갈비 먹기 맛있다.
응.
이거 좀 먹고 우리 여기다 밥 비벼 먹자. 그럼 맛있을 것 같은데?
어, 그래야지. 응. 고추장 좀 넣어야 되나, 그럼?
고추장 좀 넣고 비비면 좋지.
그지? 고추장하고 계란하고 넣게.
오케이.
응. 계란을 좀 더 줘야 김가루도 넣고.
쌀쌀
<laughs> 왜, 이거?
일로 오나?
맛있다. 왜?
쌀쌀 일로 오네?
왜? 이러네? 이게 또 재미 아니겠어? 에?
실방 같은 녹방.
그렇지. 이런 게 막 재미지. 어. 맛있네. 맛있는데요?
아따, 야, 진짜 맛있네, 야.
그런 문제 잘해?
나 옛날에 경운기 몰다가 깨골창에 처박아 버렸어.
응. 그거 위험하다니까. 이거 잘못하면 이게 갈비뼈 이거 뜬 다음에 그래서 돌리다가 싹 쳐면 갈비뼈 확 나가고.
이게 내리막길에서는 이쪽으로 가려면
응. 응. 어떻게?
이쪽으로 가려면 이쪽 잡고 이쪽으로 가려면 이쪽 잡고인가? 하여튼 그래.
안 돼? 어.
내리막에서는.
어, 내막에서 그냥 일반 평지에 상관없고.
근데 옛날 길은 농로길 세면이 없잖아 대부분.
어, 그지. 그지.
자꾸 막 돌이 있거든.
맨땅이고, 그지. 어.
그러면은 이거 잘못 잡으면 돌이 확 끼면 이게 이쪽으로 돌아야 되는데 이쪽으로 확 돌아버려.
아. 어. 확 도는 거야.
그래갖고 또랑으로 처박아 버렸어.
안 다쳤어?
어?
안 다쳤어?
난 안 다쳤는데
누가 다쳤어?
경운기 이 손잡이가 휘어져 버렸다.
어. 그건 고치면 되지.
야, 깨고창이 확 처박아 보더라고. 하고 그 뒤로부터는 경운기 운전 안 해.
이게, 아, 그러니까 위험하긴 진짜.
경운기는 위험하지.
응.
경운기요, 경운기요.
갱운기.
경운기, 경운기.
응. 응, 갱운기, 갱운기.
<laughs>
갱운기.
딸딸이.
어?
딸딸이. 경기.
딸딸이는 저거 군대에서 신는 그 거시기고 슬리파.
그건 깔깔이야?
딸딸이라고 했지. 군대에서 딸딸딸딸 해가지고 저 소리 난다 해가지고 군대에서.
나 방해 받아갖고 잘 몰라.
나 현역이잖아.
<laughs> 우리 일단 밥 비벼 먹자.
그죠?
응?
응, 밥 비벼 맛있겠다.
야, 고추장 갖고 올게.
알았어. 일단 불 켜야 하나? 좀만 더 봐. 섞어보게.
섞어보자고? 두 개요.
두 개. 아, 천 개 아니고?
<laughs> 김가루가 없은 게 그냥 이렇게 뽀개자.
아, 그래.
집에서 먹는 김 이렇게 뽀개면 돼. 그럼 김을 뽀개서 가루 내면 김가루야.
응, 당연하지.
됐어?
오케이, 됐어.
오케이.
됐어.
오케이. 이제 마지막 하이라이트.
뭐는? 아, 참기름.
이번 들기름.
지금이요? 이번에 짠 거?
아, 얘 냄새 한번 맡아봐라.
오, 좋다.
그지?
오, 좋다.
이번에 깨타작은 거.
오, 저기. 깨타는 거 저는 저번 봤어. 깨타기 잘하대.
어째? 아, 만나보라. 꺼버려?
꺼버려, 이제.
쫙 널어.
쫙 펴, 이제.
멋있게 널어라.
쫙 펴.
먹기 좋게 널어라.
야, 먹기 좋게.
<laughs> 우리 저.
딱 좋아.
야, 처음에는 한번 먹어보자.
또. 이거는 처음 입 안 댔으니까.
아이, 그거보다 이게 더 빨라. <laughs>
그게 너무 작다.
자.
그럴까요? 놔준 거였어?
핫다, 삼출이 한번 퍼뜨리 그냥 쑥 줄어버리네, 그냥.
너무 적은데?
<laughs> 너 다 먹어라. 어디 맛 한번 봅시다.
아니야. 아니야, 같이 먹어.
어디.
응?
맛있네.
어때? 맛있지?
여기다가 이걸 좀 뿌리자.
막 상추 맛 남자.
이걸 좀 넣으면
아, 맞아.
이거 손 씻었은 게 그냥 먹어.
야, 뭐가 하나 빠졌다 했어.
그지? 갖고
비빔밥에 상추 딱 넣어야 되는데.
이렇게 딱 넣어갖고 이렇게 먹었는데
예, 아니야. 하나 실수했네. 다 좋아하는데.
상추랑 해서
맛있네.
또
좋다.
아, 이렇게 지습산디야. 아, 시끄러.
누구 왔는가 봐.
뭐 짐승들 돌아다닌 것 같다.
응. 어? 맞다.
왜 이제 들기름 향이 안 나냐?
너무 조금만 쓰면 좋다. 난 나는데?
이거야? 너다?
응, 난다. 오묘한 맛이 나.
근데 왜 저거 천이랑 왜 안 왔어? 설마 못 오지 않았지?
내가 못 오겠어.
왜?
응?
왜?
나의 동무대 만들라고.
뭐라고?
나의 동무대를 만들라고 이제.
<laughs> 너의 동무대를 만들려고?
응.
어. 야, 천이야, 안비야, 들었지? 이제 얘 동무대 된단다.
안 오는 순간 내 동무대 되니까.
이제 <laughs> 알아서 저지르래.
알아서 처신이요.
갖고 연락 안 한 게 네가 오늘?
응. 그지? <clears throat> 잘했지.
나 어제 누구 만난지 아냐?
응. 어.
너 지난번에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구독자 만났다 그랬지?
어.
그분 만났다. 종촌동에.
진짜?
어.
자꾸.
인사했지. 아, 임실 농사꾼님 고속도로에서 뵀는데, 아, 휴게소에서 호텔 삼출이요? 그제? 응. 왜 그래? 응.
정신동산인가 보네? 집이?
몰라. 어저께 모임에 있었는가 보더라고.
어. 근데 제가 못 온다니까, 이제.
너 이 영상 보면 또 이제, 아, 봤는데 이제 그 얘기 하신다.
어. 아, 그래?
응.
아.
몇 개 소식이요? 몇 개 소식을 해.
아껴 먹는 거야.
아, 그래?
응.
어, 야, 향수 좀 가져가라. 이거 향수 많다. 요놈하고 뭐야, 그만? 그래야 저 안 느끼하구만?
너 먹어, 이제.
아이, 또 이렇게 나를 또 주려고 그러고 영광이죠.
너 다 먹어, 이제. 그만 줘, 이제. 자, 건배.
아, 나도 먹어야지. 이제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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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아, 건배하자고.
어, 알았어. 먹어. 야, 이거 좋아 죽네, 좋아 죽네. <laughs>
고기잖아. 난 고기라면 다 좋아.
그래서 네가 국수나 면은 싫어하는구나?
응. 그래서 내가 국수하고 면은 잘 못 먹잖아. 많이 못 먹잖아.
뭐?
응?
야, 지난번에 라면 6번 먹었는데 면을 못 먹어?
아, 저기 면박보다 조금 먹었잖아. 면박이에 비해서.
자, 오늘 솥뚜껑 닭갈비 한번 먹어봤습니다. 또 이렇게 가을날 이제 겨울에 접어드는. 어따 트랙터 시끄럽네. 이제 아까는 딸딸 소리 시끄럽더만 이제 트랙터 소리 시끄럽네. 이게 농촌의 현실 아니겠습니까? 아, 오늘 또 이렇게 여러 친구들 같이 모였으면 좋겠는데 그 친구들 또 약속도 있고, 예? 또 개인 사생활도 있고, 그래서 오늘은 코털을 데리고 왔는데 코털이가 이제 안방 많이 물어 눌러 잘 잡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
그래야지.
<laughs> 우리 또 다음에 친구들과 좋은 자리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잘 먹었습니다.
또 뭐 더 먹어야지. 이제 후식으로.
뭐 먹어야지. 뭐 먹지?
응? 음료수.
아, 음료수 먹어야지.